명문대 합격의 기쁨 뒤엔 학생과 부모님들이 감당해야 할 등록금 고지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년 물가 상승률보다 빠르게 오르는 등록금에 부모님들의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지만 사실 미국 대학의 등록금은 앞과 뒤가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억소리 나는 명문대 등록금의 진실 지금부터 밝혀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 이슈죠. 바로 미국 명문대의 학비 인상 소식입니다. 학비가 너무 올라서 말 그대로 악소리 나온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올해 고등학교 졸업생들은 지금 어느 대학에 등록할지 마지막 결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2025-26학년도부터 대부분의 명문대들이 4% 이상 학비를 인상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브라운대는 4.85% 인상, 하버드는 4.9%, 예일대는 총 비용이 9만 달러가 넘고요. 다트머스는 거의 9만 2천 달러, 유펜은 학비만 6만 3천 달러가 됩니다. 듀크, 에모리, 조지타운, 워싱턴대 세인트루이스 같은 학교들도 대부분 4에서 6% 인상이 됐고요. liberal arts college들도 포모나, 칼튼 등 대부분 비슷하게 올랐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스티커 price를 그대로 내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많은 학생들이 장학금이나 재정 보조를 받아서 실제 부담은 이보다 훨씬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버드는 연소득 20만 달러 이하 가정에는 학비를 면제하고 10만 달러 이하의 가정은 학비, 수수료, 기숙사비까지 다 포함해서 혜택을 줍니다. MIT와 유펜, 듀크, 컬럼비아, 스탠포드 같은 학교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사립대의 실질 학비는 오히려 10년 전보다 줄어든 셈이에요. 사립대는 평균적으로 2,000달러 이상, 공립대는 1,600달러 정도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스티커 가격만 보고 포기하기엔 이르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Admission Masters는 학생들에게 맞춤형 장학금이 나올 수 있는 대학을 찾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등록 결정을 앞두고 고민 많으시죠? 언제든지 함께 상담하면서 방향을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미국 대학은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금전적인 문제로 학업을 포기하지 않도록 다양한 제도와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Admission Masters는 학생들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핏이 맞는 대학에 지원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며 최선을 다해 돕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